안녕하세요. 스포츠토크의 킹 스톡킹 아나운서 정용검입니다. 오늘 특별히 김선신 아나운서도 함께합니다. 심창 해설위원 김선신 아나운서 나오셨습니다. 와, 뭔가 이렇게 게스트가 나왔을 때 맨날 보는 사람이라 그렇게 반갑진 않네.
안녕하세요. 아, 그래도 이렇게 딱 중간에 꽃이 딱 있잖아요.
<laughs>
그리고 김선신 아나운서가 또 17만 유저 앞에 쓰는 게 또 처음 아닌가요?
아이, 그럼요.
처음일 것 같은데?
대프로그램에 나와서 지금 긴장 잔뜩 하고 있을 거라고, 그죠?
그러니까요, 이거.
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! 오늘은 엠스플의 갓선신 저 김선신과 함께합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다 웃으세요? 네.
오늘 왜 우리가 또 김선신 아나운서를 초빙했는지 알고 계세요? 왜 오신 건가요, 오늘?
아, 오늘 그 회사에서 하라고 해서 왔고요.
<laughs>
<laughs> 농담이고요. 오늘 사실 MBC 스포츠 플러스에서 저희 아디다스 마이런이라는 행사를 하는데 이 행사 관련해가지고 좀 재미있는 뭐 이야기 해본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<laughs> 오게 됐습니다.
아, 진짜 말씀하신 대로 마이런 서울이라고 아디다스에서 항상 진행해서 이거 뭐 저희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워낙 유명한 대회이기 때문에, 러닝 대회이기 때문에 알고 계신데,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는 비대면으로 진행을 합니다. 마이런 서울, 서울에서 같이 한번 뛰어보자라는 취지의 대회인데, 이 대회 들은 적 있으세요?
저는 이 광고 본 것 같아요. 마라톤 언택트. 근데 난 뛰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
그 선수할 때 이렇게 런닝이 기본 아니에요?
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너무 많이.
너무 많이 뛰셔가지고 엉덩이가 다 깎였죠.
장난해?
<laughs> 엉덩이가 다 깎였죠.
장난해?
<laughs>
이거 10km 정도는 거의 뭐 백런닝, 사이드 스텝으로도 갈 수 있고,
개처럼 이렇게 옆으로 뛴다고요?
아니 문워커로도 갈 수 있고, 10km로 이지지 이지.
문어크로 10km를 간다고요? 근데 이번에 기념품이 진짜 괜찮습니다. 보니까 이번 대회 마이런 서울에 참여하게 되면 이 무선 이어폰을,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을 기념품으로 준대요. 그리고 이 마스크까지.
아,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거 회사에서 행사하는 것도 모르고 이거 뜨자마자 그냥 광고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신청 다 했거든요.
아, 이거 벌써 신청을 했어요?
이거 저 신청 다 했어요 이미.
나 다행이다. 난 집에 아직도 마이마이 카세트를 목에 걸고 뛰어.
<laughs>
나 오늘 이거 무조건 신청해야겠다.
마이마이. 아니, 그러면 러닝 한 번 하고 나면 여기 피멍 들겠네요?
때문에
여기 피멍 들겠어?
이게 달고 뛰어 이렇게. 굉장히 불편합니다.
<laughs>
여러분 이런 무선 이어폰, 이거 음질도 좋고.
네. 근데 이게 신제품인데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, 보통 제가 여러 무선 이어폰 많이 써보지만 5시간, 6시간 정도 재생시간이 되고 다시 충전을 해서 뭐 충전이 4번 돼서 20몇 시간 사용 가능하다 이런데, 이거는 완충됐을 때 기본 22시간 사용이 가능해요. 추가 충전 없이.
22시간?
예.
와, 그러니까.
거기다가 이렇게 아디다스 로고가 박혀있는 마스크까지 드립니다.
아, 제가 한번 써볼게요.
이게, 예.
야, 이거 봐봐.
지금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아.
오, 나는 엄청 커. 일단은.
와, 이게.
근데 예쁘다. 오, 진짜 예쁜데?
이거 좋은데?
봐봐.
응.
아디다스 딱 로고 붙어있고.
좋아.
예쁘다. 이러고 이제 뛰는 거야.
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를 기념품으로 드립니다.
아, 잠깐만. 근데 여기에 또 이벤트 기념품 또 있어요.
뭐?
삼성 그 앱에 들어가면 무슨 홈트레이닝 이용권이라고 있거든요.
응?
근데 그 2개월 이용권을 줘요. 그래서 저는 또 그것도 이미 다 신청을 해놨거든요.
와, 진짜 찐이구나.
그래서 그러니까 요새는 집에서 하는 홈트레이닝 대세인데 그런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는 어플이 있어요.
응.
그래가지고 그 어플을 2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야.
아, 이거 참가하면?
이거 참가하면.
그러면 집으로 트레이너가 와요? 집으로 트레이너가 와요?
<laughs> 그렇지, 그래야지.
<laughs> 왜요?
그치, 그치.
홈트레이닝인데.
2개월 이용권인데 와야지.
<laughs> 그치. 네, 여자분 필요하죠.
와야지. 바로 신청.
아무튼 그렇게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참여를 할 텐데 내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무슨 얘기죠?
일단 저희 셋의 소셜미디어 계정이 있잖아요. 거기에 마이런을 참가한다라고 저희가 게시글을 올릴 거예요. 그러면 거기에 우리 셋 중에 누가 10km 제일 빠를 것 같은지를 댓글로 달아주면 돼요.
야, 그거를 말로 해야 하니? 댓글로?
근데 보세요.
나 여기까지 강변북로 뛰어왔어.
<laughs> 강변북로에 사람 출입이 안 되는데
나 뛰어왔어. 여기까지 뛰어왔어. 항상 뛰어다녀. 동부간선도 타고 가끔씩.
그거 한 40몇 킬로 되지 않아요?
마포대교도 한 번씩 넘고 그러는 거지 뭐.
그리고 박지영 아나운서도 참가하실 거예요, 같이.
약간 마이너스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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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그래요?
네.
아, 박지영도 거의
아, 집에서 쉬라고 좀 전해주세요.
박지영은 그냥 같이 참가해도 꼴등.
꼴등이야. 100% 꼴등. 걘 꼴등, 걘 100%.
내가 봐도 꼴등이야.
박지영 그 아나운서 야구할 때 나 오리발 끼고 뛰어다닌 줄 알았어. 공 잡으러 갔는데, 아니 오리발을 찼나?
선수 시절에 만약 10km 뛴다 그러면 몇 분 정도 뛰었어요?
하, 솔직히 좀 느리긴 했어.
<laughs> 갑자기?
내가 뛰면은 애들이 그랬어. 계단 내려가냐고.
<laughs>
이렇게 내려가. 진짜 애들이 형 계단 내려가요? 점점 이렇게
뭔지 알아? 다리가 이렇게 무겁게.
쳐져가지고.
이게 원래 탕탕 뛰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이런 느낌인 거 아니에요?
점점 무거워져.
그래서 예측 기록 몇 분 정도? 나는 몇 분 정도?
10km에 몇 분 정도다.
10km에 한 25분 정도 뛰었으니까 20, 그래 25분 매치.
맥심 25분이요?
25분이요?
아니 진짜로 25분이에요?
아니야. 35분.
35분?
응.
참고로 여자 10km 1등이 34분인가 됐었어요.
45분.
<laughs> 형이 45분이면 나는 전 1시간 10분.
양아치.
<laughs> 아니
50분은 해야지.
형, 나는 선수가 아니잖아.
아, 이거 중계했으면 좋겠다. 뛰는 거 진짜. 심창위원님 중간에 쓰러지는 거 보고 싶다.
저는 1시간 10분. 저 1시간 10분. 1시간 10분. 너는?
난 2시간 예약하고 왔는데 사실.
야, 롤러스케이트 타도 그거보다 빨리 가.
어디 뭐 미용실 2시 예약해놨어요?
아니야, 2시간이 현실적으로는 맞을 것 같은데?
그러면 형 이렇게 합시다.
1시간 반.
그래, 그럼 1시간 반. 오케이.
얘 1시간 반, 나 1시간 10분, 형 50분, 20분 차이.
아니야, 1시간 그러면.
<laughs> 아, 오케이. 그러면 선신이 1시간 반, 형 1시간, 나 1시간 15분.
1시간.
이렇게 해서 요거 목표로.
오케이. 지영이도 해주자, 지영이도.
지영이는 완주의 의의를 둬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지영이 완주의 의의.
아무튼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겠고, 그래서 저희 넷이서 소셜미디어의 계정에 그걸 홍보글을 올릴 거예요.
홍보글을 올리고.
그럼 거기에 마이런 서울 함께 참가해 주시면서 이 사람이 이길 것 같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1등 한 사람에 달려있는 댓글 전원에 커피를 드립니다. 마이런 서울 참가하시는 분들 중복으로 다 다셔도 돼요. 네, 중복으로 다 다셔도 되니까 마이런 서울 참가하신 거 인증하시면서 하면 저희가 커피 전원에게 쏘도록 하겠습니다. 9월 15일까지 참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딱 참가하시면 저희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 그리고 이 마스크까지 드립니다.
그리고 이거 내기 때문이 아니더라도 요새 이제 코로나로 계속 뭐 외출도 못 하시고 답답하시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뭐 한강 같은 거 뛰고 달리기 한 번 하면 기분도 되게 상쾌해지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저희랑 뛰셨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말 잘한다.
맞아요. 그리고 중간에 멈추면 모기가 겁나게 물어요.
<laughs>
내가 멈춰봤어. 한강 약간 습할 때. 그래서 무조건 계속 뛰어야 돼요.
그리고 뭐 본인 SNS에도 인증해 주시면 저희가 뭐 이렇게 해시태그 통해서 다양하게 선물 드릴 수 있도록 자세한 상황은 이 유튜브 스톡킹 커뮤니티에 공지 올릴 테니까요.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뭐 오늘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하실래요? 오랜만에 이 17만 구독자의 스톡킹 출연하셨는데 그래도 나름 한 번 MC 본 적이 있어서 인연이 있잖아, 스톡킹이랑.
아, 진짜 저 여기 지금 빨리 벗어나고 싶고요.
와. <laughs>
아니, 너무 불쾌해요.
누군지 김선신 씨가 누군지 모를 수 있으니까 인사 한번 하세요.
너무 불쾌해요.
<laughs> 누군지 모를 수 있으니까 인사 한번 해요. 자, 카메라 보면서
와, 여기서 완전히 그냥 공격당하네.
와, 진짜.
자,
아, 예, 여러분, 스토.
스톱을이고요? 갑자기 뭐
스톱 그리고요. 마이런 서울 언택트 레이스 2021 참가 홍보.
갑자기 스톱을.
네, 여러분, 우리 아디다스 마이런 저희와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